도군TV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콕스 오토모티브 데이터에 따르면 전기차는 3분기에 미국 총 자동차 판매량의 8.9%를 차지했는데 이는 역대 최고 기록이며 작년 같은 기간 대비 7.8% 증가한 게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후 10% 달성은 시간 문제로 보여지는데요. 이에 테슬라는 미국 전기차 판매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치고 있으며 특히 사이버트럭은 포드 머스탱 마하기를 앞지르며 2024년 3분기에 미국에서 세 번째로 많이 팔린 전기차가 되어 큰 주목을 받고 있고요. 같은 회사의 포드 F150 라이트닝보다는 약 2.3배 이상이나 더 많이 팔렸다고 합니다. 10만 달러짜리 사이버트럭 16,692대가 3분기에 포드 F150, 허머 EV, 리비안 R1T, GMC 시에라 EV까지 이 모든 차량을 합친 것보다 더 많이 팔리면서 사이버트럭 생산량과 함께 판매량도 빠르게 증가가 되고 있고요. 또한 당연히 모델 Y와 모델 3는 각각 1위와 2위를 차지하며 테슬라가 1위, 2위, 3위를 모두 차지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켈리블루북 전기차 판매 보고서를 보면 테슬라가 전체 판매에서도 16만 6,923대를 판매하며 작년 15만 6,621대보다 6.6%나 높게 판매가 되었고 미국에서 독보적인 전기차 판매를 이어가고 있음이 확인되었으며 미국에서 전기차로의 전환 속도도 줄지 않았음이 같이 확인이 되었네요. 참고로 차량 판매에서는 미국과 중국이 중요한 만큼 앞으로도 계속 주시할 필요가 있으며 미국, 중국, 유럽까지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현재 LFP 배터리 양극 소재를 담당할 엔지니어를 채용한다고 합니다. 이는 사이버캡과 로보밴을 공개한 후 자사 웹사이트에 새로운 구인 공고가 올라온 것을 알 수 있으며 회사가 신규 채용 공고로 자체 LFP 배터리 도입을 암시합니다. 또한 CATL과 함께 네바다에서 건설할 계획인 프리즘셀 또는 LFP 4680을 위한 것일 수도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고 개인적으로는 LFP 4680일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이며 테슬라 로보택시 사이버캡에 LFP 4680 배터리셀을 공급하는데 무게를 둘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회사는 최소한의 비용을 투자해 최고의 효율성을 얻기 위한 테슬라 로보택시 사이버캡의 대량 양산을 앞으로 준비할 것입니다. 편안한 밤 보내세요. 도군TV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